네, 오늘은 릴리프 밸브가 자주 작동이 된다고 해서 한번 오게 됐습니다. 릴리프 밸브는 어디에 설치해야 되는가요? 릴리프 밸브는 자, 펌프 토출측 여기 체크 밸브와 펌프 사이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 설치 불량이죠. 체크 밸브 2차 측에 있으니까 구경은 20mm 이상. 그 설치가 잘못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릴리프를 세팅을 해놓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보조 펌프가 돌거나 주펌프 1이 돌거나 예비 펌프가 돌게 되면 릴리프가 지금 자주 작동이 돼서, 그러다 보니까 오는 사람마다 이게 압력 조절 볼트를 끝까지 잠가 놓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릴리프 밸브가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게 설치가 잘못된 거죠. 그리고 성능 시험 배관은 뭐 이상은 없는데요. 성능 시험 배관은 토출측 개폐 밸브 이전에 설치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법에 걸리지는 않지만 체크 밸브 이전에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설치가 잘못됐죠. 이걸 어디에 설치해야 돼요? 이거는 펌프 토출측 후렌지와 체크 밸브 사이에 설치하는데, 펌프 후렌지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에 압력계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장 좋은 장소가 여기죠. 그러면 체크 밸브 이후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 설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네, 체크밸브 이전에 설치된 릴리프 밸브입니다. 여기도 체크밸브 이전에 설치된 압력 게이지. 네. 그리고 펌프는 이게 수직 회전축 펌프입니다. 수직 회전축 펌프.
이상으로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